친구들 안녕. 반가워요. 오늘과 다음 주는 선교 주일로 보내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선교사님들을 위한 축복하는 시간을 갖고 싶고요. 또 우리들 또한 축복하며 오늘 찬양 시작하겠습니다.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님 앞에 기쁨이라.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자 주의 사랑을 받은 자라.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의 큰 일 이루시리. 축복해요 너를 통해 주님 영광 받으시리.
네, 다음 곡은 우리 선교사님들이 해외에 나가서 하나님을 전하는 일들과 좋은 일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그런 모습들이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사역하실 수 있도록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너와 나의 모습이 예수님 닮아, 하루 이틀 매일매일 지날 때마다 더 닮아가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가득가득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당신과 함께하길 원해요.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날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쁨으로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혼란하고 어지러운 시대지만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을 살아가며 천국의 기쁨을 미리 맛보며 행복을 누리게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부족하지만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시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는 그 은혜로 오늘도 우리는 부르심 앞에 순종합니다. 오늘은 선교주일로 예배합니다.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하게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녀들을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하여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죄악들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옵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영아부 친구들에게 믿음 주시고 작고 여린 손을 모으고 기도할 때 응답하여 주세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엄마 아빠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더 깊이 경험하며 일평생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 앞에 순종하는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사랑이 흘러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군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신현삼 목사님께 성령 충만함을 주시고 부르심의 목적이 있었어요 라는 주제로 말씀을 전하실 때 우리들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부르심의 소명을 깨닫고 순종하는 믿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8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마태복음 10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어요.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리라.
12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 자나라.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아멘. 거기 우리 친구들이 축구놀이를 하고 있어요. 공을 뻥뻥 차면서 축구공을 가지고 놀고 있는데 누가 부르는 거예요. 준우야. 누가 불렀을까요? 네, 엄마가 부르는 거예요. 준우야. 엄마가 준우의 이름을 왜 불렀을까요? 네, 이제 축구놀이 그만하고 함께 집에 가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준우는 이제 그 말 가운데 엄마의 손을 꼭 붙잡고 축구놀이를 그만하고 집에 간답니다. 엄마가 준우의 이름을 부르는 목적이 있죠. 준우야 이제 그만 놀고 집에 가야지 라는 목적을 가지고 준우의 이름을 부른 거예요. 그래요. 오늘 예수님께서도 부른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에게는 12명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12명의 제자.
베드로, 안드레, 야고보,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마태, 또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그 다음에 다대오, 시몬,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 12명의 제자들이 있어요. 이 제자들을 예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와 안드레가 이제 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고기를 잡고 있는데 예수님이 부르시는 거예요. 베드로야, 안드레야 부를 때 이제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 말씀하셨더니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제 그물과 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어요. 마찬가지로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께서 야고보야, 요한아 부르실 때 이제 하던 일을 멈추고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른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너희도 가서 복음을 전하라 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그 예수님의 명령 가운데 제자들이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어요. 증거하는 와중에 병든 자도 고치고 또한 귀신 들린 자도 정말 깨끗게 하고 나음을 얻게 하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역사를 일으켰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믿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하는 그 은혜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 무엇에 귀를 기울이고 어떤 소리를 듣고 있나요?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어요. 텔레비전에서 나오는 소리가 있고 핸드폰에서 나오는 소리가 있고 차가 삐뽀 삐뽀 하는 소리들이 있어요. 이렇게 많은 소리 가운데 우리는 누구에게 귀를 기울여야 될까요? 네, 예수님의 부르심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부르세요. 하빈아 하고 부르시는 거예요. 아영아 하고 부르시는 거예요. 부르시는 이유는 무엇이라고요? 네, 우리를 예수님의 제자 삼아주시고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의 이름을 부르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이제 그 복음을 예수님의 귀한 사랑과 십자가의 은혜를 친구들에게 꼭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많이 증거하며 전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 부모님들도 마찬가지죠? 혹시 우리 부모님들 이분이 누군지 아실까요? 아, 이름이 써있네요. 박춘권이라는 할아버지예요. 박춘권 할아버지. 이분은 어떤 분이냐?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제 다른 외국 사람들이 들어오면 그 혼란을 잠재우고 그 가운데 대적하고 다른 문물들이 혹은 우리나라를 혼란케 하는 사람들이 못하도록 막고 때로는 그 사람들을 죽였던 분이 바로 이 박충권이란 분이에요. 이분이 죽였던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이 있어요. 박춘권이라는 할아버지가 어떤 사람을 죽였냐면 바로 토마스 선교사를 죽인 사람입니다.
토마스 선교사는 우리나라에 최초로 복음을 증거하러 온 사람이었어요. 제너럴 서먼호를 타고 이제 복음을 증거하며 성경을 전하며 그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이제 우리나라 땅으로 온 사람이 선교사님이 바로 이 토마스 선교사님이에요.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1866년 9월 3일 한국 나이로 28세라는 그 젊은 나이에 이제 백사장에서 대동강 한사정 백사장에서 참수를 당했습니다. 죽임을 당했지요. 이 토마스 선교사님의 복음 전파가 우리나라를 혼란스럽게 한다 생각했어요. 그 복음을 증거하는 그 모습들이 우리나라에는 해롭다 생각해서 아까 보았던 이 박충건 할아버지가 1866년에 이제 토마스 선교사님을 죽였던 거예요. 근데 참 놀라운 것은 이 토마스 선교사님은 정말 자신이 죽어가는 상황 가운데 이 박충건 그 공무원에게 이제 자신의 성경책을 주었습니다. 이 작은 보따리를 주었는데 이 안에는 성경책이 있었던 것이죠. 이것을 받고 박충건 이분은 마음 가운데 이 성경, 한자로 된 성경을 계속 간직하며 마음 가운데 큰 부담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분이 무려 33년이 지나서 1899년도에 마페 선교사님을 찾아가 이제 고백한 거예요. 마페 선교사님, 제가 토마스 선교사님을 죽인 사람입니다 라고 말하며 그가 하는 고백은 무엇이냐면 그 토마스 선교사님에게 내가 성경을 받게 되었고 그 성경을 읽으면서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마페 선교사님을 찾아가 고백한 거예요. 그래요. 토마스 선교사님이 전했던 그 복음 가운데 정말 그 젊은 나이에 죽게 되고 많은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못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긴 시간이 지난 이후에 33년이라는 시간이 지난 이후에 복음의 결실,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 토마스 선교사님을 죽였던 사람의 마음 가운데 복음이 들어오게 되었고 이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며 참여하며 정말 고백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요. 토마스 선교사님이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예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우리 부모님들, 오늘은 우리가 선교주일로 지킵니다. 1월달은 선교의 달로 지키고 이번 주와 다음 주는 선교주일로 지킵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예수님, 그 예수님과 하나님께는 우리를 부르신 목적이 있어요. 너희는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목적이 있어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목적이 있어요.
이 목적을 늘 항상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자녀를 양육하는 그 상황과 형편 가운데 오직 복음을 증거하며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 믿음의 부모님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사랑하는 자녀와 함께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사명을 함께 행하는 믿음의 가정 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두 손 모으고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예수님께서 12제자를 부르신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었다는 것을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증거하며 또한 많은 병자를 고치고 귀신을 쫓아내며 하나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세우는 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른 목적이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세상 가운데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부르심, 예수님의 부르심에 우리의 귀를 기울여서 그 부르심을 듣고 이제는 그 복음을, 귀한 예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를 믿지 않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전하는 믿음의 가정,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전하는 사람이 있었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고, 우리에게 사랑을 베푼 사람이 있었기에 우리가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처럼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하는 말씀을 붙잡고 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은혜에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늘 항상 예배 가운데 나올 수 있도록, 또 우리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하나님께 온전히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크신 사랑에 감사하며 예물을 구별하여 드립니다. 하나님, 이 구별된 예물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을 준비하며 이 예물을 구별하며 하나님께 드린 그 믿음과 마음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이 예물이 아름다운 향기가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흠향하여 주시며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더 큰 사랑으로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것임을, 하나님의 가정임을 고백하며 드렸사오니 우리의 모든 심령들, 드린 손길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사 가정 가운데 정말 부족함 없이 마르지 아니하는 놀라운 기쁨과 은혜가 날마다 날마다 넘쳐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하늘문을 열어주셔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축복으로 우리 모든 가정들을 돌봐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이 추운 날씨 가운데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건강케 하여 주시고 또한 코로나19의 질병 가운데 안전하게 지켜주시며 또한 장기간 계속되는 코로나19의 두려움과 불안함 가운데 믿음으로 이기며 주님께 나와 온전히 예배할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심령 믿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역사 축복하심이 오늘 말씀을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서 복음 증거를 다시 한번 결단하며 하나님께 받은 사랑, 예수님의 극치한 십자가를 이제 증거하게 결단하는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그 믿음과 심령 가운데 또한 함께 복음 증거하기에 힘쓰길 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의 양육의 현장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영아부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희가 온라인 예배 같이 드리고 있고요. 네, 오늘은 선교 주일을 지킵니다. 주보 받으신 분은 여기 선교 헌금 작정서 있습니다. 여기에 본인이 원하는 선교 헌금을 체크해 주시고 저희 선생님들한테 내주시면 되고요. 온라인으로 해주시는 분들은 네, 제가 이거를 올려드릴 테니까 보시고 각 반 담임 선생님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취합해서 선교 헌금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암송 말씀 한번 하겠습니다. 시편 60장 1절 말씀 시작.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회복시키소서.
시편 60장 1절 말씀.
아멘.
네, 우리를 회복시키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23일 말씀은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이고요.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요한복음 2장 11절 말씀. 아멘. 네, 저희가 여기 출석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밴드에 네, 출석했다고 아멘 안 달아주시면 저희 출석 체크가 안 됩니다. 지난주에 아무도 안 달아주셔서 아무도 안 한 줄 알았지만 네, 하고 있었더라고요. 네, 아멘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